자, 그 다음 39페이지 보시면은, 발신기와 감지기 간 결선도 해가지고 나오죠. 자, 이놈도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틀린 부분을 고쳐라, 찾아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방향이 지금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지만요. 이거는 이게 아니죠. 실제로는. 이거는 이게 아니고, 이거 아닙니까? 실제로는 수신기에서 출발하는 거지. 이렇게. 그죠? 실제로는 이렇게 출발하는 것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쭉 가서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는데 이거를 바꾸어놔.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요 단자를 묶어 놓고 여기 있는 단자를 여기에 같이 묶어 놓는 거예요. 예. 그런 걸 찾아야 되고, 그죠? 여기 요 단자가 뭡니까? 요게 같은 단자, 요게 같은 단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 바뀐 거 잘 보세요. 요 선이 공통과 회로가 바뀌었는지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종단장은 공통하고 지구에 종단장을 설치해야 되잖아. 그죠? 응답에 이렇게 설치한다. 이걸 이제 우리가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은. 자, 그 다음에 밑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글씨 보면은. 자, 그 다음에 발신기와 수신기 결선도 해가지고 일제경보 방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저는 이게 예전에는 우리가 5층에, 그죠? 3000제곱미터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11층 이상으로 면적 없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올지 제가 궁금한데, 일단 단자가 4개에서 3개로 줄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연결할 때 보세요. 경종 표시등 공통선 쭉 연결돼 있잖아. 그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따면 되죠. 이렇게 따면 됩니다. 이렇게 따고, 그죠? 그리고 경종선 이렇게 따면 돼. 여기 이제 경종이라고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요게 이제 표시등. 그럼 표시등은 그냥 이렇게 연결하면 끝나. 요거는 쉽잖아. 그죠? 쉬운데, 요 발신기 쪽에 보시면은, 자, 이게 지금 4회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개는 연결할 필요가 없어. 요거는 공란이라, 공단자다, 공단자. 우리가 수신기는 5회로 단위로 생산되기 때문에, 만약에 7회로면 3개의 공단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1부터 이렇게 연결하면 되거든요. 1부터 이렇게 연결하면 돼. 연결하면 되는데, 이것도 문제에는 표시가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응답도 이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공통 연결할 때 잘 보세요. 요거 연결할 때 지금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송배전식 때문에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질문하실 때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것도 기존 강의에는 다 올려놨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느냐, 이렇게 따도 이게 간편하잖아요. 이렇게 따는 게 요놈처럼, 그죠? 요거를 이렇게 따면 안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것도 답으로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보니까 해주는데 정확한 거는 요게 정답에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치면은 요렇게 돼 있으니까 회로 공통, 즉 지구 공통, 발신기 공통은 요렇게 보내기 배선으로 해주는 게 맞다. 근데 요렇게 해갖고 따더라도 답은 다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답은 다 인정을 해주는데 일단 뭐 교재대로 그리는 게 좋습니다. 너무 우리가 시험 칠 때 답 적을 때 깨어지게 답을 적으면 안 돼요. 예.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지구 1을 맨 위에다 연결하지 말고 요렇게 연결하면 안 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2를 요렇게, 3을 요렇게, 4를 요렇게 연결하면 안 되느냐. 별도의 조건이 없으면 그렇게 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예. 바뀌면 상관이 없는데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아, 이 질문할 때마다 짜증이 나는데 1번 여기 연결하고 2번을 여기다 연결하고 3번을 여기다 연결하고 4번을 여기다 연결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수신기 창이, 우리가 수신기 표시창이 5개가 있으면 이게 4개면 만약에 5개 중에서 4개를 쓰면 1층, 2층, 3층, 4층. 그럼 예를 들면 이 문제의 경우에 지하 1층, 1층, 2층, 3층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하는데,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 지하 1층, 4층, 3층, 2층 이상하잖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상식적으로. 예. 이거 채점할 때 욕한다니까, 그래 버리면. 그러니까 1지구를 맨 위에 연결하든지 아니면 1지구를 맨 앞에 연결하든지 그거는 관계가 없지만 조건이 없는 경우에는 중군한 방식으로 1지구를 3층에 연결하고 2지구를 지하 1층에 연결하고 이거는 진짜 이거는 잘못된 거다. 아시겠죠? 그거는 감안해서 답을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질문을 하지 마세요. 그런 질문하면 욕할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간단하니까 쉽지. 그 다음에 이제 우선경보 방식 돼 있는데 이게 봐보세요. <clears throat> 실제 지금 법대로 하면은, 바뀐 법대로 하면은 5층이면 일제경보 방식이에요. 그죠? 그러면 지금 이게 나오게 되면 11층짜리가 나와야 돼. 그죠? 11층짜리가 나오겠습니까? 절대 안 나오지, 그거는. 왜냐하면 종이 한 면을 다 차지해 버리는데 안 나오거든. 그러면 이게 이제 안 나올 확률이 높지만 만약에 나오게 되면은 조건에 11층짜리 건물에 5층, 회로도다. 이렇게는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를 우선경보 방식으로 결선해라. 이렇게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요 단자는 명칭이 다 조건에 있습니다. 다 있으니까 우리 여기는 없지만 문제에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 아까 연결하던 대로 그렇게 똑같이 연결을 하면 되고, 공통선도 마찬가지고 보고 연결을 하면 돼. 그래서 이게 이제 걱정이 뭐냐면은, 이게 실제 여러분들 문제지를 보면요, 이게 그림이 굉장히 크게 안 나오고 그렇게 진짜 작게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선을 이을 때 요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줄을 이렇게 네 줄이가 네 선이 가잖아, 지금. 이게 중첩될 수가 있는 거라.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릴 때는. 예. 그래서 만약에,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연필로 쭉 본인이 다 이렇게 완성시켜 놓고 그 다음에 볼펜으로 천천히 해야 됩니다. 실수도 실력이에요. 실수도. 예? 그래서 이놈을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면은 시험장 가서 실수를 안 할 거 아닙니까? 맞죠? 근데 대충 몇 번 보고 그리고 아, 이거 아는 문제다 해갖고 넘어가는데 시험장 가서 선이 막 중첩되고 이래버리면 채점할 때 어떻게 되면 끄어뿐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똑같이 연결하면 돼요. 이거는 이제 본래 일제경보 방식이지만 몇 층짜리 11층 이상 건물에 5층짜리 결선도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선경보 방식으로 나올 수는 있다. 그죠? 자, 이놈도 마찬가지고 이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이 굉장히 복잡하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요즘의 추세로는 이렇게 복잡한 게 안 나오더라고. 왜냐하면요, 인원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소방시험 치는 인원이 뭐 거의 한 7, 8천 명 이렇게 되니까 회차마다 다르지만 보통 5천 명 이상이 되거든요, 전기 쪽이. 그러면 이거 채점하려면요, 채점관들이 시급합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봐야 되거든. 여러분들이 만약에 채점관이면 하루에 몇백 명 분량을 채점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짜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잘. 그럼 나오면 어떤 거 나오냐면 아까 그거 있잖아요. 한 3층짜리 이런 거, 4층짜리 이런 거. 그런 게 이제 나오고, 이게 이렇게 복잡한 거는 뭐 잘 안 나오던데 그래도 나오긴 나옵니다. 한 5년에 한 번씩 나오더라고 이게. 그래서 안 하면 안 돼요, 이게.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는 연습을 몇 번 잘 많이 해봐야 됩니다. 자대고. 네, 그리고 되도록이면 주의점이 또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딸 때 이걸 딴다 하잖아요. 선을, 결선을 딴다, 이렇게 딴다, 따잖아요. 이렇게 한 선에서 이렇게 땁니다. 이때 점을 찍어주는 게 원칙입니다. 네. 그러니까 결선할 때 이렇게 선을 따면은 이렇게 따는 게 원칙이야. 이렇게 따는 게 원칙입니다. 점 찍는 게 원칙이다.
그래서 점 안 찍었는데 맨날 질문하는 게 시험 끝나고, 아이고 점 안 찍었는데 이거 점수 인정해 줍니까? 인정을 해 주더라고요. 인정을 해 주는데 사람을 작게 뽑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몰라 이게. 그래서 이 부분도 신경 써야 된다. 결선도 할 때 점 찍어라. 선을 딸 때 점을 꼭 찍어라. 시퀀스도 마찬가지고. 난중 게시판 가보세요. 시험 끝나고 분명히 질문 올라옵니다. 이거. 아이고 이거 안 그렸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시험지 받으면 뭘 쓰라 이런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연습란에 우리가 시험 문제를 쭉 풀다 보면 마지막에 앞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맨 앞장으로 오죠. 쭉 보고 옵니다. 그러면 맨 앞장에 보면은 시험지 밑에 연습란이 있거든요. 이렇게 연습란이 있어. 여기에다가 적어 놓는 거야. 크게. 종단장, 점, 그다음 실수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본인이. 단위 이런 걸 크게 적어놔. 연필로. 적어 놓고 분명히 시험을 치다 보면 실수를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앞으로 왔을 때 보는 거라. 아, 이거 내. 그러니까 시험지 받으면 문제부터 보지 말고 여기다가 본인이 실수하는 거를 다 적어놔야 돼. 맨 앞장에다가. 그래 놓고 나중에 시험 치면 막 정신이 없어요. 막 풀다 보면은 놓치거든. 그러면 이 실수하는 부분을 앞장에 다시 어쨌든 오게 돼 있으니까. 그럼 다시 한번 봐야지. 이거 내 누락시켰나? 네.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요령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이것도 쭉 이어보면 똑같습니다. 짜증나서 그렇지. 굉장히 많아서. 자, 우리가 기본 가닥수를 알아야 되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다 했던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연결되는 거. 이게, 회로하고 공통이 발신기로 갔다가 일로 갔으니까 종단장 이거는 두 가닥 아닙니까? 그죠? 이건 두 가닥이죠. 근데 이게 돌아 나오게 되면은 발신기에 종단장이 달리면 네 가닥이 된다. 배웠고, 그 다음에 이놈이 이렇게 결선이 안 되고, 그죠? 수신기에서 지구선이 감지기로 가고 공통선이, 예, 유선이 이렇게 가게 되면은 두 가닥이 갔다가 이렇게 지구하고 공통의 종단장이 달려야 된다. 그죠? 두 가지 타입이 있다. 요거까지 우리가 봐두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게 이제 최근에 나왔더라고요. 최근에 나왔던 문제인데, 이것도 우리가 연결할 때 이게 표기가 다 돼 있습니다. 2번은 어떤 선이고, 이게 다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걸 하나씩 따는 거라. 2번이 벨이잖아. 그죠? 그리고 1번이 벨 표시는 공통이니까 이렇게 땄어. 같이 따놨네. 하나의 공통선을 사용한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세 가지 선이 가지지 않습니까? 회로 공통선, 그죠? 그리고 응답, 그리고 지구 이렇게 가죠. 그럼 연결할 때, 그죠? 감지기 연결할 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그럼 이 두 선이 뭡니까? 이렇게 요게 신호공통, 그죠? 우리가 회로를 회로, 지구, 그 다음에 감지기, 그 다음에 신호 표시 이런 말을 쓰니까 문제에서는 신호공통이라고 5번 해놨잖아요. 그럼 5번에서 따는 게 신호공통, 요 감지기 공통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따야지. 그죠? 그리고 신호선이 회로선 아닙니까? 감지기선. 여기서 이게 6번이니까 6번에서 요 두 개에서 따야 된다. 그죠? 5번, 6번에서 감지기를 따야 됩니다. 이걸 이제 잘못 그리면 실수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이제 발신기 내부 회로도 하고 <laughs> 수신기하고 연결했는데, 이것도 제가 질문을 받는 게 이겁니다. 이거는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지구가 감지기로 갔잖아. 그죠? 그죠? 그리고 감지기에서 발신기 쪽으로 연결된 케이스죠. 이렇게. 그리고 종단장을 이렇게 달아놨잖아. 그죠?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게 이제 종단장까지 그리는 게 문제거든요. 종단장까지 그리는 게 문제인데, 그럼 이때, 이게 그리지 나와 있는가? 이게 잘 모르겠네. 예. 그러니까 이게 종단장이 여기에 있으면 이 질문을 하시더라고. 종단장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지구선을 이렇게 보내도 상관없잖아요. 일단 우리가 우리대로 하면 두 가지 타입 중에서 그러면 이거를 감지기로 이렇게 보내면 안 되느냐 이렇게 질문하세요. 그러면 종단장이 여기 달려야지. 맞지 않습니까? 그죠? 종단장이 여기 달려 있잖아. 여기 달려 있으면, 예? 뭐예요? 감지기를 먼저 보내야지. 발신기에 종단장이 달려 있으면 이거는 감지기로 수신기에서 감지기로 선을 보내서 감지기에서 말단을 발신기로 보내라, 이 개념 아닙니까? 그죠? 아, 이거 종단장이 그려져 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됩니다. 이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종단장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요 감지기 단선 놔도 정상으로 뜹니다. 그죠? 도통시험 할 때. 그죠? 그래서 무조건 종단장이 발신기에 달려 있으면 감지기로 먼저 선을 보내서 감지기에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주음향장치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뭐 내부 직권에 설치하라 이런 법 기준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비상방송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